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15장 11절부터 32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21페이지에 있는 누가복음 15장 11절부터 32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21페이지에 있는 누가복음 15장 11절부터 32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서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에서 주려 죽는주나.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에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이해드리게 됨으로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가 이르되 얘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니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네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네, 할렐루야. 네, 오늘 본문은 잃었다가 찾은 기쁨 시리즈의 마지막 본문입니다. 너무나도 잘 아시는 돌아온 탕자의 이야기입니다. 이 탕자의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아버지에게는 아들이 두 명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둘째 아들이 아버지를 찾아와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아버지, 혹시 저에게 주실 유산이 있으시다면 지금 당장 주세요. 혹시 자녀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면 어떠신가요? 어떤 분들은 상을 엎으실 수도 있으시고 또 어떤 분들은 바로 주민등록등본에서 자녀의 이름을 삭제하실 수도 있으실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에서 나오는 아버지는 아무 대답 없이 작은 아들의 요청대로 큰 아들과 작은 아들에게 각각 유산을 물려주었습니다. 이 둘째 아들은 유산을 받은 지 며칠이 안 되었지만 모든 재산을 다 모아서 저 멀리 떠나버렸습니다. 이것으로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유산을 요구한 의도가 드러난 것입니다. 아들은 아버지를 떠나고 싶었고 먼 나라에서 자신의 마음대로 살고 싶었습니다. 이렇게 모든 재산을 가지고 멀리 떠나간 아들의 뒷모습을 바라보는 아버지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아무리 떠나가는 자녀라고 한들 저주하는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이 떠나는 뒷모습을 보며 그래도 갔으니 그곳에서 건강하고 성공하리라는 축복을 해주었을 것입니다. 이런 아버지의 바람과는 다르게 아들은 먼 나라에 가서 방탕하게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아버지의 재산을 모두 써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산 넘어 산이라는 말과 같이 그 나라에 큰 흉년이 든 것입니다. 성경은 이러한 둘째 아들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이 궁핍이라는 것은 그냥 가난한 것이 아니라 몹시 가난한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재산을 잃고 궁핍해진 아들은 아르바이트를 구했습니다. 그 일은 바로 돼지를 치는 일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이 돼지는 부정한 동물이었기 때문에 먹지도 않았고 가까이에 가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왜 둘째 아들은 돼지를 치는 일을 했던 것일까요? 바로 궁핍했기 때문입니다. 궁핍함은 분별할 수 있는 힘을 잃어버리게 만듭니다. 이것은 성경의 시대나 지금의 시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궁핍할 때 믿음을 지키기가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이 자신의 상황이 지금 궁핍한데 어떻게 율법을 분별하고 부정함을 멀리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둘째 아들은 광야에서 돼지를 치는 일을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먹을 것이 없어서 돼지들이 먹는 쥐엄 열매라도 먹기 바랬지만 그것마저 거절당하고 이 바닥까지 떨어진 인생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바닥까지 떨어지자 둘째 아들은 이렇게 생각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굶어서 죽느니 차라리 일어나 아버지에게로 가서 품꾼이라도 하자. 그리고 일어나서 아버지가 있는 집으로 터벅터벅 걸어가기 시작하였습니다. 이 아들은 아버지를 만났을 때 뭐라고 말할지 많은 고민을 했을 것입니다. 많고 많은 말 중에서 아들이 생각해낸 말은 이 말이었습니다. 우리 18절과 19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18절과 19절입니다. 시작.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들은 아버지를 만났을 때 할 말을 끊임없이 연습하였을 것입니다. 그렇게 걷고 또 걸었을 때 이 저 멀리 자신이 살던 집이 보이는 것입니다. 이 비단옷을 입고 고향에 돌아온다는 뜻으로 금이 환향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 지금 둘째 아들의 행색은 금이 환향과는 아예 정반대의 모습이었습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아버지의 재산을 모두 탕진해버리고 먼 길을 걸어오느라 이 옷은 먼지투성이가 되어버렸습니다. 자신의 모습을 보며 아버지가 자신을 못 알아볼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때 저 멀리 집에서 한 사람이 뛰어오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아버지였습니다. 아버지는 순식간에 달려와서 아들을 꽉 안았습니다. 아들은 잠시 아버지의 행동에 당황했지만 그동안 걸어오면서 연습했던 말을 천천히 내뱉기 시작합니다. 우리 21절 함께 읽겠습니다. 21절입니다. 시작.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네, 여기까지는 아들이 연습했던 서론과 본론과 일치합니다. 혹시 아들의 말의 결론이 뭐였는지 기억이 나시나요? 나를 품꾼 중에 하나로 보소서였습니다. 아들은 연습하였습니다. 유산을 모두 들고 가서 탕진하고 돌아온 자신이 너무나도 부끄러워서 밥이라도 먹을 수 있는 품꾼으로 사용하게 달라는 요청을 연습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 둘째 아들은 이 결론의 말을 결국 하지 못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아버지가 이 둘째 아들의 말을 끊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버지의 마음으로 우리 22절부터 24절도 함께 읽겠습니다. 22절부터 24절입니다. 시작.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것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즐거워하더라. 아멘. 네, 둘째 아들은 자신이 아버지의 집에서 살기 위한 그럴듯한 대안을 내놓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 대안은 아버지의 집에서는 살지만 아버지의 아들은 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둘째 아들의 대안 앞에서 아버지는 둘째 아들을 끌어안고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정말 잘 왔다, 내 아들아. 잘 왔다, 잘 왔다. 아버지의 이 한마디 앞에서 둘째 아들은 더 이상 갈 곳 없는 방랑자가 아니라 아버지의 집에 사랑하는 아들이 된 것입니다. 아버지가 돌아온 아들을 안고 있는 이 장면을 그린 그림이 있었습니다. 이 빛의 화가로 유명한 렘브란트가 그린 그림입니다. 이 돌아온 탕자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는 이 그림은 러시아에 있는 미술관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 러시아를 다 같이 갈 수 없기 때문에 이 유튜브 썸네일에 그림을 넣어놨습니다. 이 헨리 나우엔이라는 영성신학자가 이 그림을 가지고 해석을 한 탕자의 귀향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서 그림을 해석한 부분을 오늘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이 핸드폰이 있으신 분들은 렘브란트의 돌아온 탕자 그림을 검색하셔서 이 그림을 보시면서 함께 말씀을 나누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렘브란트의 그림이 유명한 이유는 밝고 어두운 부분, 이 명암이 확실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렘브란트를 빛의 화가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그림 안에서 의미가 있는 중요한 곳을 밝은 부분으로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이 돌아온 탕자의 그림을 보시면 아버지의 얼굴과 아버지의 손, 그리고 돌아온 아들의 모습과 옆에 있는 첫째 아들의 얼굴에 조명이 비춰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아버지와 아들의 특징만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아버지의 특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첫 번째 특징은 아버지의 눈입니다. 그림에서의 아버지의 눈은 조금 특이하게 보이는데요. 이 한쪽 눈은 짓눌려져 있는 것 같이 보이고 또 다른 한쪽 눈은 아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초점이 다른 곳에 가 있습니다.
이 헨리 나우웬은 이 아버지의 눈이 이렇게 된 것은 아버지의 눈이 병들었기 때문이라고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둘째 아들이 나간 다음부터 매일매일 아들을 기다리며 아들이 떠난 곳만을 쳐다보면서 기다린 것입니다. 그렇게 사랑하는 아들이 잘 살고 있을까? 혹여나 다치지는 않았을까? 저녁만 되면 저 멀리서 자신을 부르면서 뛰어올 것 같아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다리면서 아버지의 눈은 점점 시력을 잃어가고 눈병이 생겨난 것입니다. 이 두 번째 특징은 바로 아버지의 손입니다. 렘브란트는 아버지의 손을 그릴 때에 이 양손을 다르게 그려버렸습니다. 이 자세히 보시면 한 손은 손등에 힘줄이 보이고 거칠게 보여서 이 남성의 손같이 보입니다. 그런데 이 반대쪽에 있는 손은 힘줄도 안 보이고 굉장히 부드러워 보이면서 여성의 손같이 보입니다. 이 렘브란트는 이렇게 양손을 남성의 손과 여성의 손으로 다르게 그리면서 아버지와 어머니의 마음을 표현한 것입니다. 한 손은 힘이 있게 지친 아들의 어깨를 꽉 붙잡아주면서 격려해주고 다시 아들을 놓칠까봐 꽉 붙들고 있는 손입니다. 그리고 다른 한 손은 자존감이 바닥을 친 둘째 아들의 등을 토닥여주면서 괜찮다고 함께 다시 일어나자고 따뜻하게 위로해주고 있는 어머니의 손을 그려냈습니다. 이 돌아온 탕자의 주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집 나간 아들을 애타게 기다리듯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떠난 우리를 애타게 기다리십니다. 이 하나님의 특징은 셀 수 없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큰 하나님의 특징은 바로 사랑입니다. 잃은 아들을 되찾은 아버지의 비유는 죄인된 우리와 우리를 기다려주시고 사랑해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이 마지막으로 돌아온 아들의 모습 중에서 중요한 특징 한 가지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이 광야에서 돼지를 치던 아들은 무슨 염치가 있어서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온 생각을 한 것일까요? 이 아들은 아버지께로 돌아오자 하는 장치가 있었던 것입니다. 렘브란트는 자신의 상상력으로 돌아온 아들의 허리에 이 물건을 달아놓았습니다. 바로 단검이었습니다. 어떻게 보시면 돌아온 아들의 행세에서 가장 어울리지 않는 물건이기도 합니다. 모든 것을 다 탕진하고 궁핍한 모습으로 돌아온 아들의 허리에는 이 단검이 차여 있는 것입니다. 이 단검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돌아온 아들은 왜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올 때에 이 단검을 바라보고 돌아왔던 것일까요?
렘브란트의 이 그림을 해석했던 헨리 나우엔은 그 당시 시대적 배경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단검은 아버지의 아들인 것을 상징하는 물건이었다고 합니다. 이 단검을 통하여서 다른 이들은 모를지라도 이 단검을 주었던 아버지와 단검을 받은 아들만큼은 서로의 관계를 확실하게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비록 아버지를 떠나서 재산을 탕진하고 모든 것을 잃어버렸지만 아들의 허리에는 이 단검이 차 있었습니다. 광야에서 돼지를 치면서 인생의 바닥을 쳤을 때에도 아들의 허리에는 이 단검이 걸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단검을 보고 둘째 아들은 아버지와의 관계를 생각하며 이렇게 생각한 것입니다. 일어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자. 이 둘째 아들에게 단검은 아버지를 기억하고 아버지께로 돌아갈 수 있는 하나의 장치였던 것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단검이 허리에 차 있습니다. 어떤 분들에게는 예배당의 어느 기도하는 자리가 그분의 단검일 수도 있습니다. 또한 어떤 분들에게는 세례를 받았을 때 선물로 받았던 성경책이 그분의 단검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분들에게는 부모님의 기도가 단검이 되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장치가 되곤 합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하나님께 돌아오게 되는 제 허리에 차 있는 단검은 어느 찬양이었습니다. 이 힘이 들고 지칠 때마다 조용히 입으로 부르는 찬양이 있습니다. 이 하나님 아버지라는 찬양인데요. 이 찬양의 가사는 이렇습니다. 하나님, 제겐 참 두려운 게 많습니다. 잘 모르는 것도 너무 많습니다. 부끄러운 일은 헤아릴 수도 없고 지치고 힘들 때에도 그때도 의연한 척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 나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어서 참 다행입니다. 라는 찬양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시라는 것 참 좋지 않습니까? 그리고 참 다행이지 않습니까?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참 두려운 것이 많이 있습니다. 잘 모르는 것도 사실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부끄러운 일은 헤아릴 수 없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치고 힘들어서 그냥 쓰러지고 싶은데 사람들의 눈 때문에, 나를 바라보는 사람들 때문에 의연한 척, 괜찮은 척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모든 힘겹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우리의 허리춤에 차 있는 단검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잘 왔다, 내 아들아. 잘 왔다, 내 딸아. 잃은 것을 찾는 기쁨의 세 가지 비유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잃은 양 비유였고요. 두 번째는 잃은 드라크마 비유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돌아온 아들의 비유였습니다. 이 소유 중 하나인 잃은 양에서 약속의 증표인 드라크마로 점점 찾은 것이 귀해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생명같이 여기는 아들의 비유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비유를 해주시면서 이 비유를 듣는 모든 이들이 점점 다시 돌아오기를 바라셨던 것입니다. 첫 번째는 함께 있었던 세리와 죄인들이 돌아오는 것을 바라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첫째 아들과 같이 자신을 비난하고 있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또한 돌아오기를 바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듣고 있는 모든 이들이 돌아오기를 바라시고 계십니다. 모든 이들을 사랑하시고 돌아올 곳으로 부르시는 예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는 이 마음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로 돌아갈 때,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반가이 맞아주실 것입니다. 이 마음을 기억하시면서 우리의 마음을 위하여서, 우리 가정과 교회와 나라를 위하여서, 우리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과 토요일 때에 있을 모리아 기도회를 위하여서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